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TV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아침 출근하면서 저도 전화를 드렸었는데요. 작은 선물이랑 아니면 안부전화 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예, 파이낸셜 타임즈의 어떤 기고된 기사를 한국경제신문에서 인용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금과 은의 가격 비율, 기존에 약 1대 70에서 지금 현재 1대 113배로 늘어났다라고 하는 의미고, 금값이 증가할수록 은테크가 부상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기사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 세계 유행하고 있는 이제 감염증 사태가 멈춰지고 경제 활동이 재개가 되면 은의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고 하는 전망이 되겠고요. 통상적으로 1대 70에서 80 정도의 갭 차이가 있었는데 최대 125배까지의 갭 차이가 발생이 됐고, 지금은 격차가 다소 줄어들어서 113배 정도 갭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고요. 은도 그 금처럼 인플레이션 위험을 회피하는 수단으로 이제 여겨졌고요. 그다음에 은값은 1년 내에 20달러까지는 상승할 것이라고 하는 전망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 감염증 여파로 은수요가 전년 대비해서는 7%가량 줄어들 걸로 예상이 되고는 있지만, 경제 회복이 되면 그 각종 전자제품과 태양광 패널 등에 제조하는 수요가 늘어날 거기 때문에 은은 그 앞으로 부품 등에 많이 사용되는 그 이유로 많이 상승할 것이라고 하는 그 예측 기사가 되겠습니다. 예, 앞서 파이낸셜 타임즈 기사를 인용을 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금과 은의 그 교환 비율, ratio에 대해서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앞선 기사에서 이제 1대 70에서 1대 80 정도의 갭 차이를 보였던 그 교환 비율이 최대 올해 들어서 125대 1대 125까지 그 오르더니 지금 현재 111 정도의 교환 비율을 보이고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현재 실버 값은 작년 최대 19.6달러 했다가 올해 들어서 19달러 했다가 11달러까지 하락하더니 지금 현재 15.43달러 정도 온스당 기록을 보이고 있다. 여전히 지난 10년 평균 20.8달러에 비하면 훨씬 저평가되어 있고, 골드 같은 경우는 지난 10년 평균이 1320달러인 걸 놓고 보면 1700불이 넘었기 때문에 오히려 굉장히 상승되어 있다. 그래서 은은 상대적으로 낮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실버바에 대한 투자 수요가 많이 늘어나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골드 한번 보겠습니다.
골드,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1400불대 보였었죠. 그러다가 올해 1월 초에 이제 1600불대 근접을 하더니 꾸준히 상승을 해서 1700불대를 넘겼다가 다시 일시적인 조정기 1450불대로 하락을 해서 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완만한 등락은 보이고 있습니다만 상승한 가운데 그 금값은 1600불 후반대에서 지금 현재 1700불대 중반까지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고요. 현재 오늘 아침 기준으로는 1720달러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골드 국제가 한 주 동안의 이슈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연휴가 있었던 관계로 수요일 상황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수요일 상황 아침 9시 시작. 환율은 1223원으로 시작했고요. 국제가는 1705.7달러 보였습니다. 그람당 기준가 67,000원, 돈당 가격 25만 1,500원대 보였어요. 이때 실버 가격은 아침장 그람당 590원으로 시작했습니다. 경제적 타격 완화를 위한 각국의 대규모 부양 조치와 외출 제한 완화 조치로 리스크가 상쇄되면서 금값은 1700달러 부근에서 약보합세로 출발했고요. 각국 중앙은행의 부양책 글로벌 헤지펀드 금투자 확대 및 미중 간의 무역전쟁 긴장 고조에 상승 기조가 유지될 것이라고 하는 전망치를 내놨고요. 미국 석유협회 원유 재고는 844만 배럴로 증가했습니다. 유가는 상승세를 보여서 석유 텍사스유가 20.5% 상승을 했고요. 석유 메이저 5곳이 순이익이 8조 원 정도가 감소가 됐다라고 합니다. 석유 국제 유가가 좀 많이 하락한 영향이기도 하고요. 자, 5월 7일 상황 볼게요. 5월 7일 상황은 목요일이 되겠죠. 1228.6원으로 환율 시작했고 1692.6달러 보였습니다. 그람당 기준가 66,800원대, 돈당 가격이 25만 700원대 나타냈고요. 실버 그람당 기준가 592원 보였습니다. 각국의 금재련소들이 이제 국경 봉쇄라든지 이런 부분이 완화되면서 가동을 재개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금 공급량이 늘어날 것이라고 하는 전망과 미달러 강세 및 예출 제한 완화 영향에 금값이 전일 대비해서는 1% 이상 하락한 장을 시작을 했어요. 미 채권 10년 금리 0.7%대로 상승했고요. 다음 주 사상 최대 장기물 발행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미 증시가 2천만 명 실업 충격에 다우지수는 하락했고 나스닥은 다소 상승을 했습니다. EU 유럽 경제 올해 대공황 이후에 최악의 침체가 될 거라고 하고요. 국제유가는 차익 실현과 정제유 재고 급증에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자, 오늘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아침 9시 시작은 1220원으로 환율은 시작했고요. 국제가는 1716달러 보였습니다. 그람당 기준가 67,300원대 나타냈고요. 돈당 가격은 25만 2,500원을 보였습니다. 실버 그람당 기준가 이제 600원대 진입을 했고요.
미 고용지표 부진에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316만 9천 건으로 늘어났답니다. 4월 취업자 수 2,200만 명이 급감을 해서 전일 대비해서 금값은 2% 다시 상승을 했고요. 다시 1,700불대 국제가 회복을 했고요. 미 채권 10년 금리 0.12%대로 하락했고 사상 최저로 이제 하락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내년 마이너스 금리가 기대가 되고 있고 달러 지수는 0.2% 하락했습니다. 국제 유가는 공급 과잉 우려 재부각되면서 석유 텍사스유 1.8%대 하락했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푸틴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전화 통화를 해서 원유 시장 상황에 대해서 논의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자, 2020년 5월 8일 10시 37분 현재 골드바, 실버바 판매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자, 3.75g 골드바 31만 1,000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고요. 자, 10g 골드바 77만 9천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잠상이 다 골드바 뒷면에 각인이 되어 있는 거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시야각에 따라서 골드의 원소기호 AU와 순도인 99.99% 9가 4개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 한국금거래소 골드바 위원조를 차단하는 효과를 골드에 반영을 시켰습니다. 자, 10g 골드바 77만 9천원이라고 말씀드렸고요. 37.5g 함량 288만 9천원에 거래되고 있고, 동일 중량 플래티늄바 141만 9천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플래티늄바 절반 가격에 거래되고 있고요. 자, 100g 골드바 한번 보겠습니다. 100g 골드바 765만 1,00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1kg 골드바 7,635만 8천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실버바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실버바 1kg짜리 78만 7천원 거래되고 있고, 500g 40만 2천원, 100g 8만 7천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독도 불리언 메달 같은 경우는 1온스죠. 31.1g이 되겠습니다. 36,000원 거래되고 있고요. 16개들이 한 세트 45만 6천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실버바가 저희가 생산량을 좀 늘려서 지금은 15일 정도 납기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밀린 수요가 한 9톤 정도 최대 밀려 있다가 지금은 한 4.4톤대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주문을 하시면 배송 시간은 단축될 수 있게 조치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판매량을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앞서서 이제 그 파이낸셜 타임즈 기사를 인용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금값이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 있고, 그 다음에 실버는 저평가되어 있는 이유 때문에 벌써 작년에 저희가 판매됐던 양이 약 36.7톤 정도가량인데 올해 들어서 그 판매량을 4개월 만에 회복을 했습니다. 달성을 했다는 표현이 맞겠죠. 그래서 이대로라 그러면 2018년도 판매량의 4배 정도가 작년 판매가 늘어나는데 올해 들어서는 또 작년 판매량의 한 4배 정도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물 투자에 어떤 그 생각이 많으신 분들은 실버 쪽으로 많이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빌리언 주화들은 현재 쇼테지로 품절 상태고요. 현재 국경 봉쇄라든지 항만 봉쇄가 좀 풀리면 각국 그 조폐국에서 생산되는 양이 다시 수입이 될 거고 판매를 개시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오늘 5월 8일 어버이날이죠. 지금 보이시면은 그 순금 카네이션 세트 1g 1.875, 반돈, 한돈 3.75g 이렇게 세 종류의 상품이 출시가 되는데 완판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분들이 어버이날, 어버이 은혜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년에도 요 이벤트성 상품을 다시 좀 기획을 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버이날 부모님들과 뜻깊고 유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